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프로를 통해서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는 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것만 찍기입니다. 필요한 것만 찍는 것은 짧게 짧게 찍는 것입니다. 짧게 짧게 찍는 거면 일 분 이내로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분 이내로 찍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어디를 갔을 때, 무엇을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을 찍기 위해 액션캠을 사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갔을 때와 했을 때입니다. 가고 행동하는 것이 우선이지 저희는 그 행동을 촬영만 하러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찍고 필요한 것만 찍고 내려놓고 가신 곳을 즐기거나 행동을 하시는 걸 더 우선순위에 두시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액션캠이기 때문에 그 순간만 담으면 끝입니다. 그걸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편집도 더 쉬워요. 짧게 짧게 클립들이 있기 때문에 리뷰를 하는데도 쉽고, 그 영상들만 가져다 붙여놔서 영상을 만들면 금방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짧게 찍죠. 짧게 찍으면 빨리 찍고 고프로를 금방 끄기 때문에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무선 연결, 지피에스, 뭐 퀵캡처, 뭐 음성인식 이런 걸 다 꺼놓으면 배터리가 더 오래 가요. 물론 이런 걸 다 끄면 불편하겠죠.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것만 켜놓는 편입니다. 퀵캡처나 음성인식 정도만 켜놓고 다른 무선 연결이나 지피에스 등 이런 건 자질구레한 건 꺼놔요. 무선 연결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나 패드 이런 거에 연결을 할 때만 쓰면 되는 것이지 저희가 계속 켜놓을 필요는 없어요. 물론 핸드폰에 연결을 해서 핸드폰으로 보면서 촬영하는 분들은 필요하겠죠. 그걸 만약에 하지 않으신다면 무선 연결을 굳이 킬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무선 연결이랑 지피에스만 빼놔도 굉장히 많이 찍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질구레한 건 웬만해선 꺼놓으시면 좀 더 오래 찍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터리를 상온으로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금방 발열이 되죠. 심지어 고프로는 발열도 굉장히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찍다가 과열 현상이 일어나면 고프로 자체에서 촬영을 멈춰버리고 고프로를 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낮춰주는 작업을 해야 되고요. 반대로 겨울에는, 겨울에는 리튬 이온 전지이기 때문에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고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방금방 배터리가 뚝뚝 떨어져요. 대신 따뜻하게 해주면 금방 올라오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을 하실 때는 핫팩이나 몸속에 보온을 해준 뒤에 열을 충분히 올려서 겨울철에는 사용해주는 걸 권장합니다. 만약 여름철에는 내가 계속 발열이 일어난다, 이걸 어떻게 차갑게 해주냐, 얼음에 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일 번이 핵심입니다.
짧게 짧게 찍게 되면 발열이 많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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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찍어주면서 온도를 계속 낮춰주면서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원리만 생각하시면 일 번이 가장 핵심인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오늘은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 번이 가장 중요하니까 일 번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이 찍으시고, 오래 말고 많이 찍으시고 배터리도 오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배터리를 좀 더 아껴서 많은 좋은 영상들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은 고프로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